하나님 아버지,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공이삼 신년 축복성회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죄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가난한 자를 진폐에서 일으키시며 잉태치 못하던 여자로 집에 거하게 하사 즐거운 어미가 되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을 원망했던 심령 깊은 곳의 죄를 회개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새신자와 어린 자녀들의 신앙 성숙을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관심 갖지 못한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신년 축복성의 말씀으로 변화되어 증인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세워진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사명 감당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민족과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나눠주는 나라 되도록 성령의 불을 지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듣는 자마다 죄임을 깨닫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증인되는 교회 인천 순복음교회 사십 년을 맞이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이 강한 군사 되게 하시고 무너져가는 곳을 수축하고 재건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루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옵소서. 모든 세대 모든 교구에서 병든 자는 치료받고 궁핍한 자가 없게 하시고 구역에서 말씀과 기도의 부흥의 소식이 넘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인천 순복음교회 성도가 사는 지역과 일하는 일터에 어둠은 물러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있는 학교에서 성령 운동이 일어나고 예배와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지도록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꿈나무 청소년 대교구, 베데스다 대학 청년 대교구, 목사님과 전사님 그리고 구역장님들과 교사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새롭게 맞이하고 만나는 선생님과 학생들 영의 눈을 밝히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영혼 대적하여 승리하도록 권능을 더해 주시옵소서. 모임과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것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 사랑의 교제를 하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구장님과 구역장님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기사와 이적을 주셨던 주님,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여호와의 권능의 팔로 붙드셔서 싸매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 어렵고 힘든 사역 가운데 귀한 열매를 거두는 놀라운 사랑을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강건하게 하시고 성도와 함께 대망의 이공이삼 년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축복성의 말씀을 준비하시고 기대와 소망 가운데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임재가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에게 동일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소원을 두고 새벽을 깨워 달려나온 성도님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일들이 가득하도록 복 주시옵소서.
새벽 비명에 달려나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와 성도를 위해 헌신하는 목사님들과 성도, 성도님들 주님이 친히 만나 안아주시고 품어주시옵소서.
예.
모든 성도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중보하며 사랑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을 성취하는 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능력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서로 믿음으로 격려합시다. 올 한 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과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인천 순복음 행복하모니교회 박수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글로벌 하모니교회, 검단 하모니교회, 국제 하모니교회, 인천 하모니교회, 대전 하모니교회, 베들레헴 유치원, 미얀마 하모니교회, 야센 선교센터, 또 인터넷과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넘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층 자무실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기도하시는데 그곳에도 주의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어, 날씨가 추운.